지금 요 엔피씨한테 말을 걸면 이런 식으로 말을 해요. 그래서 부서진 섬에서 그 나는 거 테스트하는 거 좀 도와줄래? 막 이런 식으로 말을 하는데, 그래서 네, 뭐 이렇게 하면은 배우게 돼요. 원래 이 업적을 해야지 배우는 건데 그냥 자동으로 이 업적이 완료가 돼요. 그래서 말을 건 다음에 다시 얘한테 이제 말을 걸면 수호전당에 있는 칼렉이랑 대화하라 그러네요. 직업의 전당이에요. 안토니다스의 연구해서 뭐 탈 것을 해서 뭐 원반을 원반의 조각을 찾는데 도움이 필요하대요. 퀘스트가 굉장히 많네요. 카드가한테 말 거는 거고, 이번에는 세드릭한테 말 거는 거네요. 화염, 냉기, 그 다음 비전이겠네요. 이건. 네, 비전 각각 세 가지 퀘스트를 줘요.
Something about you seems familiar.
이게 업적을 한다고 그냥 탈 것을 주는 게 아니라 퀘스트를 좀 해야 되네요. 일단 업적을 하면 날라다니는 건 날라다니는 건데, 이 직업 탈 것을 얻기 위해서는 따로 퀘스트를 추가적으로 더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카드가한테 먼저 가볼게요. 뭐 카드가는 항상 여기 있으니까. 이 사람은 뭐야? 혼자 좀 까불고 있네요. 완전 쪼렙 같은데.
I will scout ahead and see what I can find near this tomb. Find me at the Broken Shore.
누군지 모르겠는데 자기를 찾아오래요.
Hail and well met, champion. Farewell, my friend, until we meet again.
카라잔 밖에서 찾을 수 있을 것이오.
Gul'dan and the Legion must be stopped. You are our last, best.
카라잔으로 가라는 것 같아요. 뭔가 좀 만들다 만 것 같네요, 퀘스트가. 좀 포탈을 열어주던지 그래야지, 그래야지 정상인데 확인을 해볼게요. 일단 카라잔으로 가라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네, 또 일로 왔네요. 몇 번 오려보는지 모르겠는데 여기 땅굴은 카라잔, 예전에 카라잔 퀘스트 할 때랑 되, 되돌아온 카라잔 그거 할 때도 여기서 했는데 이번에 또 여기서 해요.
What can I do for you?
군단이 와있기 때문에 카라잔이 무너지기 전에 연구를 했었습니다. 안타깝게도 알아내지 못했대요. 놈들을 처치하고 지하실 끝으로 가면 차원의 문이 있대요.
Go with honor, friend.
그러니까 한마디로 가다 보면 문이 있대요. 저기 끝에 있네요. 잡기 귀찮으니까 그냥 빨리빨리 갈게요. 너무 이게 같은 맵을 여러 번 우려먹는 것 같네요. 여기 투명하러 가면 되니까 은신 감지도 없어요. 그냥 끝에쯤 가서 스칵을 하나 또 먹으면 될 것 같아요. 준비하고 있다가 스카그를 먹어야겠네요. 저기 위에 있어요, 포탈이. 그래도 생각보다는 빨리 구하네요. 예, 하나 벌써 얻었어요. 예, 끝났네요. 예, 돌아가면 될 것 같아요, 일로. 카라잔으로는 갈 필요가 없으니까 예, 일로 못 가네요. 네, 이제 이어서 냉기랑 비전을 해보도록 할게요. 생각보다는 빨리 끝나네요. 뭐 귀찮게 영캐일 줄 알았는데 단란한 지하가 아니라 여기네요. 여기서 얘한테 말해버려서 비전 원반 조각은 얘한테 하면 되겠네요.
You need something? Light bless you.
어, 그냥 주네요. 예, 비전이 더 쉬워요. 비전이 훨씬 쉽네요. 마지막으로 냉기가 남았는데, 아, 이거는 이 사람이 주는 게 아니라 가야 되겠네요. 언더시티 가서 날아가야겠어요. 저기 달라란 구덩이로 가라 그래서 여기서 한 방에 가는 길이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 아니었던 것 같기도 하고 제 기억이 좀 가물가물하네요. 일단 여기 가운데 길로 해서 포탈 있는 데 있죠. 일로 해서 한번 달라란 구덩이 가는 데 있나 보고, 있으면은 글로 가면 빠르니까 글로 가고, 없으면 언더시티로 날아가야 될 것 같아요. 예전에 화염 유물성물 퀘스트 할 때 여기서 달라란 구덩이 한 방에 갔었던 것 같기도 해서 기억이 좀 가물가물해요.
샤트라스, 시간의 동물, 오름쉼터산 여기 있네요. 예, 일로 가면 될 것 같아요. 떨어져 죽는 것만 조심하면 되니까. 여기에 엔피씨가 있네요. 이 엔피씨도 옛날에 무슨 퀘스트 할 때 여기 한번 들렸던 것 같은데 기억이 좀 안 나네요.
You need something?
이, 요즘에 있는 엔피씨한테 옛날에 불성? 오리지널이나 불성 당시에 이쪽에 퀘스트를 하러 한번 왔었던 기억이 있어요.
See you around.
이거는 순순히 주는 건 아니네요. 누가 훔쳐갔대요. 오거들이 훔쳐가서 오거를 좀 잡아야겠네요, 이번엔. <clears throat> 알터락 피어로 가서 오거를 잡으면 될 것 같네요. 바로 옆에 있는 산이니까 지도 키면 나올 거예요. 이 오거들이 그냥 쪼렙들일지 아니면은 레벨이 조정이 됐을지는 모르겠어요. 네, 오거를 잡는 게 아니라 어디, 어디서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얘네를 그냥 잡으라는 건가? 아, 그냥 잡는 게 아니라 저기 있네요. 저기 백십짜리 있어요.
Not ready yet.
오로크 얼음, 얼음 화염?
I need a target.
아유, 토치가 화염이 아니라 그거죠. 횃불. 어쨌든 끝났네요. 엄청 약해요, 저 몹 자체가. 이렇게 완료를 했으니까 다시 이제 전장으로 돌아가면 될 것 같아요. 퀘스트 자체가 굉장히 빠르네요. 이제 세 개를 다 완료하면 이제 아마 세 개를 조합하면 끝날 것 같아요. 뭐 조합을 하는데 어떻게 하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얼마 안 남았을 것 같아요.
Speak freely, friend.
화염을 가져왔고, 이거는 냉기, 얘는 비전, 원반 병합하기 있네요. 시험을 통과해서 초과 마력을 제거하래요. 영혼의 눈 가나 보네요. 그냥 주는 것 같진 않네요. 뭐를 해야 될 것 같아요.
Welcome, Archmage. I hope you are prepared for what is to come.
일 단계 하니까 쉽게 줄 것 같진 않네요.
Antonidas infused these discs with the very energies we mages seek to control. However, he and his fellow Archmages were unable to diffuse the excess energy, leaving them in their current state. I will dismiss the wards, keeping them in check. I believe that by channeling power through your artifact weapon into the discs, you will provoke a response. Should the need arise, these apprentices can supply you with essentials. I suggest you take note of their offerings.
Speak, friend.
연맹 자원으로 물건을 파네요.
I wish you luck. A word of warning.
Dabu.
If you leave this place, you will lose all progress and be forced to begin the task anew.
네, 떠나면 다시 처음부터 해야 된다고 그러는 것 같고,
No Let me leave you to it. I will monitor your progress from afar.
이거는 음식이네요. 그냥 네, 버프 주는 음식이에요.
Farewell.
State your business.
얘는 수리해주는 애고,
Remember the Sunwell.
Hey there.
얘는 이거는 좀 좋아 보이네요, 템들이. 어차피 이거는 테스트 서버기 때문에 다 살게. 그냥 싹 다 사버리고,
See you later.
이것도 쓰고 얘도 쓰고, 음식은 제 거 먹으면 되니까. 이거는 보호막이네요. 냉기 피해 흡수 보호막. 얘는 가속 및 이동속도 이십 퍼센트 증가. 이거는 얘는 비전 피해 흡수고, 얘는 화염, 화염 피해겠네요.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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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흡수고, 얘는 능력치 증가니까 일단 냉기부터 할 거니까 냉기를 먼저 먹어볼게요. 먹고 일 분 동안이네요. 아, 여러 개가 동시에 되네요 이게. 일단 먹고 시작을 해볼게요. 끝났나? 어, 뭐야 이거. 아, 이거 잡, 잡으면 되나 보네요.
I can't use that yet.
그렇게 막 쉽게 죽는 건 아니에요. 이게 맞으면 이렇게 되네요. 근데 지금 제가 보호막이 있기 때문에 데미지는 안 들어와요. 보호막 없이 해도 크게 상관은 없을 것 같아요.
얘는 그냥 삥삥 도는 빔만, 좀 전에 그 고드름 빔만 피하면 그렇게 어렵진 않네요. 예, 잡았네요. 어이, 왜 이래요. 와, 좋네요. 장신구가 해당이 안 돼요. 장, 장신구는 아니고 쿨기만 초기화되네요.
Well done, Archmage. Purging the disc of excess energy has stopped its violent resonance while in proximity to the other discs.
이 칼렉 목소리가 좀 변한 것 같아요. 용이 되니까. 원래 이런 목소리, 이런 목소리가 아니었는데. 네, 두 번째 한번 해볼게요. 비전 먹고. 네, 비전 근데 안 먹어도 크게 상관은 없을 것 같아요. 수도 팔만밖에 안 해주는데 다 도망가요. 시작하면 혼자 싸우라고.
It's still recharging.
네, 좀 달려오는 게 무섭네요. 좀 멀리 빠져가지고. 어, 두 개가 됐어요.
It's too far away.
어디 갔어요?
I don't have a target.
얘도 그렇게 위협적이진 않아요. 그리고 이게 재사용 시간이 계속 초기화되니까 블러드를 마지막에 써볼게요. 이거 debuff 때문에 안 썼는데
Maintain your focus, Archmage. Only one disc left to disperse. Remember, my apprentice.
수습생이 도울 수 있다는 걸 명심하라는데 수습생들 다 도망가는데 무슨 말인지 모르겠네요. 바로 도망가요. 얘네들 시작하면. 칼렉은 저기서 구경하고 있고 지금 두 개를 모았고 마지막 하나 모으면 돼요. 아이고,
I can't use that item yet.
블러드를 써볼게요. 뭔지 몰라도 일단 가져오고 주문 가속 오십 퍼센트, 치명타 백 퍼센트 증가네요. 이거 굉장히 좋네요. 화보라. 어, 너무 빨라요. 이 쫄들은 이 빔 피하면 될 것 같아요. 뺑뺑 도는 거. 근데 난이도 자체가 어려운 건 아니네요.
I need to target something first.
아마 템이 좀 안 좋으면 어려울 수도 있겠는데 그게 아니면 그냥 무난한 것 같아요. 그냥 딜로 녹여버리면 되니까. 네, 세 개가 다 모였어요.
There, you did it! The discs can now align and fuse into one.
세 개가 합쳤는데 화염이 됐어요. 이게 아마 제 특성이 화염 특성이어서 이러는 것 같고, 전문 기술을 바꾸면 이게 색깔이 변하는 것 같아요.
I did not know him well, but I have no doubt that Antonidas would be proud of what you have accomplished this day, Archmage. If you wish, I can return you to the Hall of the Guardian.
집으로는 돌려보내주네요.
You seem troubled.
이거를 뭐 먹거나 하는 건 아니에요.
Speak freely, friend.
이렇게 해서 이제 완료를 하면 끝나게 되는 것 같아요.
What brings you to me, mortal?
대마법사의 오색의 원반. 아직 그 완벽한 게 아니기 때문에 이상한 상자가 날라다니는 걸로 보이네요. 상자예요, 상자 지금. 약간 좀 뭔가 이상해요. 상자 붙였는데 되게 응원하고 그러네요. 네, 이렇게 해서 탈 것을 획득했어요. 생각보다는 작네요. 이게, 이게 되게 작아요. 이게 얘가 지금 캐릭터 오크 캐릭터여서 그런지 몰라도 엄청 작아요. 원반이. 가까이서 봐야 되나? 원반이 생각보다는 작아요. 이게 약간 알라르 느낌 나게 뒤에 잔상이 남긴 하는데, 그 외에 한번 특성을 바꿔보면, 탄체로 특성 바꾸면은 느낌이 그거 같아요. 색깔이 변할 것 같아요. 느낌이 그래요. 그냥 빨간색인데 냉기하면 파란색으로 변하고, 이름이 대마법사 뭐였는데 대마, 예, 파란색으로 변하네요. 냉기로 하면, 냉기 특성으로 하면 파란 색깔로 변하고, 약간 얼어있는 느낌이 있어요. 얘는. 이 그래픽 설정이 낮아서 그런가 좀 약간 좀 그래픽을 높, 높여볼게요 일단. 그러면 이런 식이 되네요. 이제 그래픽 설정이 안 좋아서 아까 전에 좀 별로였는데 이렇게 보니까 아까보다는 좀 좋아 보이는 것 같긴 한데 이렇게 막 엄청 좋은 건 아닌 것 같아요. 이렇게 움직이면은 잔상이 안 생기고 앞뒤로 움직여야지 생기네요. 앞으로 움직여야지. 뒤로 움직이면은 조금 생기고 옆으로 움직이면 안 생겨요. 위아래로 움직이면 생기고. 화염 특성 한번 다시 봐볼게요. 아까 전에 설정을 안 높여놓은 상태였기 때문에.
아까보다는 좀 있어 보이네요. 그래도 냉기보다는 화염이 좀 낫네요. 저는 옆으로 움직이면 안 생기고 위아래나 앞뒤로 움직이면 잔상이 조금 있어요. 네, 마지막으로 비전을 보면 화염이 제일 나을 것 같아요. 비전은 뭐 별거 없을 것 같아요. 왠지.
Is that everything you have?
비전도 나쁘지 않네요. 이 정도면은 화염보다 좀 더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얘도 앞으로 가면 남네요. 살짝 이런 식으로 남아요. 어떻게 보여드려야 되지? 네, 이런 식으로 잔상이 조금 남아요. 비전도 좋아 보이네요. 근데 원판 자체가 그렇게 큰 건 아니에요. 여기서 크기 한 두 배, 이 정도, 두 배 정도 크기 됐으면 좀 좋았을 텐데 원판 자체는 조금 작네요. 네, 어쨌든 이렇게 해서 이 세 가지 얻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일단 이거 얻으시려면 업적을 하셔야 돼요. 업적을 하신 다음에 얻으시는 거예요. 이 부서지섬 길라, 길잡이 일, 이 부 끝내셔야지 그 다음에 얻을 수가 있어요. 근데 이 길잡이 이 부가 뭐가 있는지는 알 수가 없네요. 아마 일 부는 지금 하실 수 있어요. 칠 점 일 점 오 패치에서 일 부는 미리 할 수 있는데 이 부 같은 경우는 잘 모르겠네요. 예, 어쨌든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하도록 할게요.